음. 안녕하세요. 저 경희신당이에요. 어, 유튜브를 찍으면서 뭘 찍을까 혼자 생각을 하다가 어, 그래도 내가 좀 잘하는 걸 찍어야지 싶어서 어, 관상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할까 합니다. 근데 우리 우리가 하는 우리가 보는 관상은 그 일반인들이 그 관상학 관상학을 하시는 분들이 보는 관상하고는 좀 다르고요. 이제 신점이다 보니까 그 뭐 이목구비를 사실 보는 건 아니고 얼굴에 광을 보거든요. 근데 그 광이 어, 눈에서 나오는 광이 첫째는 제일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그 피부에서 나오는 광, 그거를 봐요, 주로. 근데 이제 사람은 뭐 눈, 코, 입 뭐 이런 건 다 성형으로 요새는 다 이렇게 바꾸는데 못 바꾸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이 머릿결하고 그 목소리하고 눈빛하고. 근데 어, 제일 제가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내 기준으로 제일 좋다고 하는 게 어, 제일 좋은 관상이 눈빛이라고 생각을 해요. 눈빛이 어, 첫째는 이제 이렇게 딱 봐서 눈빛이 광도 나야 되지만 눈빛이 고운 눈빛이 있어요. 왜 그 살기가 도는 눈빛도 있고 그 좀 엉큼한 눈빛도 있고 그 <laughs> 뭐 <laughs> 보통 이렇게 우리가 그냥 나, 나처럼 그냥 무속인이 아니래도 그냥 일반인이 이렇게 봐도 저 사람은 눈빛이 약간 뭐 엄흉해 뭐 뭐 뭐 밝아 고와 뭐 이렇게 느낌으로 알잖아요. 그렇듯이 이렇게 보면은 눈, 눈빛이 고운 눈빛이 있어요. 고운 눈빛. 그걸 이제 저는 책으로 쳐요. 어, 왜 그러냐면은 눈빛이 고와야지 그 하는 일도 잘 풀려요. 그러니까 눈은 사실은 마음의 창이다 보니까 어, 눈빛이 그 사람 마음이 마음도 담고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, 그 기본 바탕이 사람이 그 기본 바탕이 고 그러니까 어, 출발선이 고운 마음에서 출발을 하는 거죠. 세상 사는 이, 사는 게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고 어, 뭐, 뭐, 엄흉한 생각을 하고 이런 게 이 눈빛에 나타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엄흉한 생각으로 뭘 출발선이 그 시작하는 단계가 엄흉한 눈빛을 가지면은 엄흉한 마음으로 세상을 시작을 해봐야 결과가 별로 좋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나는 첫째는 제일 먼저 보는 게 눈빛을 보는데 그 사람의 눈빛이 고우면은 하는 일도 잘 풀린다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러니까는 어 그렇게 그래서 눈빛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제 두 번째가 피부에서 나는 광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이 운이 들어오면 피부에서 광이 이렇게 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광이라는 게 이거는 이제 관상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이 볼 거예요. 이렇게 약간 연애를 하는 사람은 이렇게 요, 요 관자놀이라고 하나요? 요런데 살짝 아주 아주 살짝 이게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도 있고 내 눈에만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살짝 분홍빛이 돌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하시는 사업 같은 게 잘 풀리고 일이 지금 잘 되고 계신 분들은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이렇게 요쪽으로 요렇게 살짝 이렇게 황금빛이 돌아요. 그리고 이제 그 뭐 이 안색은 하루에도 한 막 서너 번씩 바뀌어요. 막 흑빛도 됐다가 핑크빛도 됐다가 황금빛도 됐다가. 근데 이제 그 빈도수가 어, 빈도수가 이제 그게 좋은 눈일 때는 이렇게 안색이 밝고 밝고 잘 웃고 기분이 그러니까 기분이 업돼 있으니까 어, 잘 웃죠, 첫째는. 그러다가 보니까는 이제 황금빛이 난다 이렇게 하는데 사람은 저, 음, 아 이게 또 아닌데.